기억에 남는 거는 엄청 많은데 방학에 저기 집에서부터 학교까지 운동 삼아 혼자 걸어왔는데 학교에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밭이 보이잖아요. 봤는데 풀이 엄청 자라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잡초가 여기까지 자라있는 거예요. 내 밭이라면서 봄, 여름 학기 때는 엄청 열심히 막 잡초를 캐다가 방학에는 딱 두 번은 얼굴 비춰가지고 해서 밭한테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, 어떻게 보면 내 마음밭인데 제 마음밭을 가꾸는 거를 귀찮아하고 들여다보지도 않고, 제 마음밭을 가꿔야만 제대로 된 마음밭이 될 수 있는데
잡초가 많이 자라더라고요. 힘들게 김매기를 했는데 그걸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도 저희에게 분명 비전의 씨앗을 주셨고 그것만 풍성하게 자라길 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심지 않으신 세상의 것들이 자꾸 들어오면서 잡초가 자라서 그 열매를 못 자라게 하는 걸 보면서 우리 마음밭도 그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고요. 목공은.
아니 아니야. 이거를 파고 파고 넣어.
선생님, 이렇게 하면 돼요? 물이 많이 없는데? 곧 있으면 환장할게요.
미안해. 자, 둘씩 짝 지어봐. 했는데 생각보다 애들이 건강하게 튼튼하게.
샘물 수업이라는 게 혼자 하는 게 없거든요. 뭐 의자도 다 같이 팀원들이랑 만들고 이런 걸 같이 해보는 게 처음이라 많이 서툴러가지고 얘 생각 이해 못하고 제 생각 이해 못하고 제 행동 이해 못하겠고 저의 행동도 이해 못하겠고, 처음 애들은 내가 맞춰준다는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그냥 자기가 맞춰주는 게 아니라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하는 것 같아서.
네, 목공 시간에 막 재활용 용품들을 가지고 다른 것들을 만들어 보는 시간이 있었어요. 집에 있는 것들도 가져와 보니까 다 다시 한 번 더 쓸만한 그런 것들을 태어날 수 있겠다 하는 물건들이 보이더라고요. 왜 몰랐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이제라도 알게 되어서 다행이다.
가끔 기분이 피곤한 날도 많잖아요. 저는 서클 수업을 할 때 되게 마음을 차분히 한 다음에 이야기를 하는데 그 다음 수업도 갑자기 궁금해지고 기대가 되고, 서클은 일단 talking piece를 가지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침묵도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약간 제가 틀리는 거를 좀 무서워하는 편이어서 꼭 제가 하는 말이 틀리면 뭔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많아서 혼자 힘들었을 때가 있었어요. 근데 서클을 하면서 침묵이랑도 친해져 보고 그냥 제 생각을 말하고 거기서 아무도 뭐라 하지 않으니까 되게 마음을 다듬는 시간이 소중했던 것 같아요. 내 친구들의 마음을 공감하고 선생님들과 대화했던 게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
이게 뭐예요? 빛의 반사체죠. 우리가 반짝반짝 거리면서 이게
약간 뭔가 힘들면서도 친구들이랑 하는 게 얼마나 재밌었는지 그런 것들을 떠올려주는.
좋은 수업이었고 다시 하고 싶은 수업이다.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.